약간 발냄새 같은. <laughs> 누구야? 나 발 닦았는데. 셰리라고 부르는 이 와인은 스페인의 매력을 가득 담은 주정강화 와인입니다. 헤레스가 원래의 이름이자 지역의 이름이기도 하죠. 포트와인이 발효 중간에 브랜디를 넣어서 대부분 달콤함이 남는 스타일이라면 쉐리는 발효가 끝난 뒤에 브랜디를 첨가해서 단맛이 적고 산화된 듯한 독특한 매력을 가진 와인입니다. 품종과 만드는 방식에 따라 다양하게 나뉘는 셰리 와인 중에서 오늘은 가장 다른 형태의 세 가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오늘 이론이 조금 있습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셰리 와인을 이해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한 가지를 꼽자면 바로 솔레라 방식인데요. 셰리는 와인을 숙성할 때 오크통을 한 단 한 단 여러 겹 쌓아서 숙성하고 가장 오래 숙성한 와인이 가장 아랫단에 담기게 되며 여기서 와인을 꺼내서 출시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단이 매우 중요하고 상징적인 의미를 띠기에 솔레라라고 부르며 셰리 와인을 만드는 스타일의 이름도 된 것이죠. 솔레라 방식으로 만든 셰리 와인 중에서 가장 가벼운 스타일인 피노와 그 숙성 버전인 아몬티야도, 가장 진하고 달며 끈적한 페드로 히메네즈까지 세 종류를 마셔보겠습니다. 어우, 오늘 좀 어려웠다, 그죠? 사람 캐릭터 같은 모양인데 이 캐릭터 같은 모양을 중심으로 목 부분에도 그 캐릭터가 똑같이 새겨져 있습니다. 창립자가 티오라는 이 삼촌한테 굉장히 많은 부분을 전수받았다고 해요. 그런 걸 기리기 위해서 티오페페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곤잘레스 비아스가 회사 이름. 중간에 보시면 헤레즈가 쉐리 와인을 만드는 스페인의 지역 이름입니다. 헤레즈를 영어로 읽으면 쉐리가 돼요. 필기체로 된 에스 이 씨 오라고 되어 있는 seco가 당도를 뜻합니다. seco가 드라이하다는 뜻. 팔로미노는 품종 이름, 피노는 타입 이름. 쉐리 중에서 가장 가볍고 드라이한 쪽에 속합니다. 칠백오십 밀리리터 십오 도입니다. 비냐 아베는 초록색 헤드로 시작합니다. 목 부분에는 이렇게 곤잘레스 비아스 회사 이름과 스트라이프, 그 비냐 아베가 와인 이름입니다. 와인의 스페인어를 viña라고 해서 비냐 아베가 에이비인데 설립자 이름입니다. 여기에 십이 이렇게 적혀있는 거 있죠. 이건 숙성 연도입니다. 아몬티야도는 타입, seco는 당도, 품종은 똑같습니다. 티오페페랑 팔로미노라는 품종으로 만들어지지만 만들어지는 방법이 다르다. 자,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보시면 십육 점 오 도입니다. 검정색 머리로 시작해서 목 부분에 보시면 검정색에 금색 스트라이프. 아베랑 전반적인 디자인 동일하죠. 넥타가 와인 이름입니다. 뭐 신의 술이라든지 불로불사의 술, 뭐 이런 다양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어요. 페드로 히메네즈는 넥타를 만든 품종의 이름이자 방식 두 가지가 다 됩니다. 아까는 seco인데 이번에는 dolce라고 돼 있죠. 굉장히 달다는 뜻입니다. sweet하다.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십오 도.
심상치 않다라는 단어는 바로 이럴 때 쓰나 봅니다. 색부터 향까지 뚜렷한 캐릭터와 매력을 뿜어내고 있어서 와인을 마시기도 전에 이미 설레었던 기억이 뚜렷하네요. 일단 요 두 개는 품종이 똑같습니다. 팔로미노라는 품종을 쓰고요. 피노의 숙성 버전이 요겁니다. 어. 넥타는 품종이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색깔도 진짜 다르죠. 거의 지금 흰색 바탕에 색깔이 잘 안 비칠 정도로 전반적으로 노란빛을 띠고 있습니다. 좀 더 진해졌죠? 확실히 노란빛이지만 이건 좀 더 주황빛, 그리고 완전 개나리빛이고요. 거기에 갈색이 조금 조금씩 첨가되기 시작했어요. 와, 진짜 거의 갈색이에요. 그러니까 말도 안 나와. 뒤에 손 이렇게 지나가는 손만 보일 정도로 엄청 진합니다. 약간 발냄새 같은. <laughs> 누구야? 나 발 닦았는데. 그 화이트 와인을 햇빛에 이렇게 방치해놔서 약간 산화된 듯한 그런 향이 나요. 옥수수 고소한 냄새, 옥수수 삶았을 때 나는 듯한 냄새. 굉장히 신기하네요. 일반 그 화이트 와인에서 나오는 다양한 꽃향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티오에서만 나는 듯한 그런 굉장히 다양한 향기들이 납니다. 오, 전체적인 느낌 비슷한데요. 훨씬 달큰해졌어. 이거 그 오크통에서 숙성하면 그 오크통에 있는 그런 나무 향이나 바닐라 같은 냄새들이 묻어나와요. 그래서 오히려 좀 더 위스키스러운 향들이 많이 난다, 와인보다는. <coughs> 와, 엄청 센데 무슨 냄새지? 달큰한 설탕 넣은 간장조린내 이런 거랑 엄청 단 곶감 있죠. 그거 냄새 맡았을 때 느낌. 코가 따가울 정도로 단내가 나요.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대본을 쓰다 보면 그때 마셨던 그 와인이 너무 다시 마시고 싶거나 나아가서 곁에 두고 한 잔씩 홀짝이면서 진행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셰리와인 정말 매력있어요. 일단 딱 처음 먹었을 때 느낌은 되게 깔끔하다. 약간의 고소함이랑 지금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도 알코올 도수 때문에 그런지 약간 따뜻한 느낌? 맛에서는 뭔가 과일 맛이나 이런 것들을 유추하기는 어렵습니다. 떫은 맛은 영 점 오 정도 있습니다. 이게 아예 없다고 할 수 없을 만큼 미세하게 느껴지긴 해요. 산도는 일 정도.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는 산도라 오셔 정도 느껴질 만큼은 전혀 아니고요. 당도는 거의 없는데 그래도 뭐 한 영 점 오 정도. 아예 없진 않아요. 전체적인 무게감은 오에 이 점 오 정도. 음식과 같이 먹기보다는 음식 끝에 정리하면서 먹거나 여러 가지 음식을 먹을 때 첫 번째 음식 그 다음에 중간 약간 입을 씻어주는 용도로 먹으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초밥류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하나씩 먹고 그 다음 초밥을 정리하는데 먹어주면 괜찮을 것 같은. 훨씬 더 풍부하고 깊어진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티오페페에 비해서 숙성 버전이라 얘는 확실히 깔끔하다 보단 부드럽다의 느낌이 더 강하고요. 위스키스러운 느낌이 훨씬 강합니다. 넘기고 나서 뒤에서 고소한 향들이 나요. 아몬드나 마카다미아. 떫은 맛은 비슷합니다. 영 점 오 정도 있고 산도 일 점 오. 전체적으로 입에서 느껴지는 신맛이 약간 더 느껴집니다. 단맛도 영 점 오 정도. 어, 단맛도 비슷하게 거의 없는 편입니다. 전체적인 무게감이 얘는 삼, 티오페페에서 무게감은 좀 더 들었어. 얘는 그 오리 같은 거 굉장히 기름진 음식 있잖아요. 전기구이 통닭 이렇게 돌아가는 거, 껍질은 약간 질기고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정겨운 통닭 요런 거랑 먹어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음! 어우, 달아. 진짜 꿀 같아. 제가 진짜 이때까지 먹었던 그 어떤 디저트 와인 중에서 단맛 자체로만 꼽으라면 거의 진짜 일, 이 위. 꿀에다가 곶감을 막 절여 넣어서 찐득찐득한 그 꿀 마시는 것 같아요. 그냥 디저트로 기똥 차겠네요. 떫은 맛은 아예 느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영. 떫은 맛은 없고요. 산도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굳이 하자면 영 점 오? 당도가 사 점 팔. 진짜 답니다. 여기에 제가 산도가 조금 더 있었으면 훨씬 더 맛있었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좀 있어요. 그리고 body감도 사 점 오. 거의 full body입니다. 완전 full body. 이거는요, 음식이랑 먹을 수 없어요. 제가 볼 때 무조건 디저트. 아이스크림에 이렇게 뿌려 먹거나 거의 꿀 대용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 첫 번째 장점은 조금 특별하다. 이거 포트와인에서 했었는데 주정강화 와인이라는 굉장히 특별한 분야의 술이기 때문에 어, 흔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보관 기간이죠. 이것도 포트와인하고 일맥상통하는데 오픈하고 나서도 한 달 정도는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세 번째 장점은 다양함. 두 가지는 드라이하고 이건 굉장히 달고, 하나의 라인업에서 쉐리의 다양한 맛과 향. 단점은요, 첫 번째는 접근성이죠. 포트와인보다도 셰리와인은 훨씬 구하기 어렵습니다. 취급하는 곳이 많이 없고 수요도 적고. 두 번째는 음식과 맞추기 어렵다. 뭔가 드라이한 맛들이 나긴 하지만 어쨌든 알코올 도수랑 자신의 캐릭터가 확실히 있는 향이 꽤 있는 편이라서 음식과 중간에 같이 먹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페드로 히메네즈는 단술 싫어하시는 분들 패스하셔야 돼요. 디저트, 거의 디저트입니다 진짜 이거. 와, 장난 아니게 달아요. 가장 깔끔하고 깨끗한 쉐리를 경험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도전하십시오. 하지만 쉽지 않으실 거예요. 난이도는 중상. 가장 근본에 가까운 쉐리의 맛과 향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몬티야도부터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난이도는 중. 어, 주정강화 와인 중에서 가장 풍미가 깊고 가장 진하고 가장 단 와인을 찾으신다면 어, 넥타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난이도는 중상. 솔직히 개인적으로 주정강화 와인을 좋아하기에 더욱 즐겁게 진행한 비교였지만 일반적인 레드나 화이트 또는 스파클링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맛있는 와인임은 분명합니다. 포트와인을 지나 쉐리를 거쳐 곧 다루게 될 마데이라까지 굵직한 주정강화 와인 세 종류를 다루고 나면 여러분들의 와인을 접하는 폭도 조금은 넓고 다양해지리라 기대해보면서 지금까지 주도면밀이었습니다. 신나는 하루 보내세요.